안녕하세요. 제 목소리가 지금 잘 안 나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. 정말 놀라운 일이 저에게 일어났습니다. 정말 놀라운 일을 제가 겪었는데요. 제가 방송을 켜기 일 분 전에 일어났다는 사실. <laughs> 아니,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? 전 너무 놀라워서 이거는 어떤 위기 감지 능력이 발동된 걸까?
자, 손바닥 몇 대 맞으실래요?
어, 아, 저를 때리지 마시고요. 잠, 잠깐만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. 와, 저랑 똑같네요? 와, 우리 그러면은 같이 일어난 거 미쳤는데? 배고파서 일어난 게 아니고요. 아니, 그러니까 당연히 알람을 맞춰놨죠. 아홉 시에 맞춰놨거든요, 알람을. 근데 전혀 흔적도 없이 알람이 사라졌다. 전혀 들은 흔적이 남아있지 않, 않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아홉 시에 알람 맞춰놨는데 왜 지금 일어났지? 그 이유를 저는 알 수가 없고, 지금 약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코가 좀 막히는데, 그래서 제가 딱 일어나가지고 핸드폰을 봤거든요? 열한 시 오십구 분인 거야. 그래서 잠깐만, 뭐부터 해야 되지? 그리고 분명히 꿈에서 제가 뭐 하고 있었는지 알아요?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있었어요. 약간 남자인가 여자인가 약간 헷갈리는 아주머니가 제가 하는 운동기구를 쓰시고 계셔서, 아, 저 이거 써도 되나요? 제가 애냐고 물어봤거든요. 왜 그렇게 물어봤지? 혹시 애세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주머니가 막 애가 있다고 하면서 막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남자인가 여자인가 헷갈렸지만 여자분이셨구나 하면서 이렇게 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렇게 달리는 걸 하고 있어서 되게 숨이 찼거든요. 어? 무슨 말이지? 막 이러면서 진짜 진지한 게 되게 꿈을 꾸고 <laughs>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막 불현듯이 잠에서 깨, 깨가지고 열한 시 오십구 분인 걸 딱 보고 바로 컴퓨터를 켰죠. 바로 켜고, 진짜 럭키인 게 뭔지 알아요? 열한 시 오십구 분이 열한 시 오십팔 분에서 바로 온 상태였어가지고 오십구 분 그 상태로 굉장히 길었어요. 그래서 제가 정각에 방송을 켤 수 있었다. 그것이 지금 제가 목소리가 잠겨있는 이유입니다. 근데 하필 일 분 전에 깨냐? 깨줄 거면 한 삼십 분 전에 깨지?